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옥현의 안보정론 오후 두 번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울산 선거 개입 사건, 그 다음에 우리들 병원 특혜 의혹 사건, 그 다음에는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등 정권의 운명과 직결되어 있는 수사가 서울중앙지검과 동부지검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국 일가 사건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얼마나 정부 여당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휘하는 조국 일가에 대한 비리 수사 못하게, 못하게 하려고 온갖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조국이 검찰 개혁이란 명분으로 포토라인에 서지 못하게 개혁 방안을 마련했고, 또 이 검찰권 행사 절제된 가운데 이루어져야 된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자면 검찰에 관해서 강력히 경고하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와 똑같은 현상이 한동안 잠잠한가 했는데요. 조국 사건에서 이 조국 어 말하자면 그동안 보였던 행태의 재반복이 지금 다시 재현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까지 나가는 현 정부 여당의 의도는 어디에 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이 그토록 아끼는 핵심 측근 조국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우려와 불안을 버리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 즉 국민은 눈에 보이지 않고 조국만 눈에 보이는 현 문재인 정권의 실태를 그대로 나타내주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절제된 검찰권을 행사하라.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는 무슨 말일까요? 인권 침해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권 보호를 해야 된다. 대통령이 그렇게 직접 인권 보호라는 말도 썼어요. 절제된 검찰권에 이어서 인권 보호. 이 연장선상에서 대통령의 이러한 엄명에 따른 후속 조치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드디어 청와대가 국가인권위에 조국 사태 일어난 조국 일가에 대한 인권 침해 사태, 이거 조사해달라 의뢰하는 조사 의뢰서를 말하자면 오늘 정식으로 제출했습니다. 따라서 이 청와대가 이렇게 해당 청원에 대해서 직접 인권위에 고, 어, 고발한 사례는 이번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처음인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이 국민청원, 인권침해, 조국 일가에 대한 인권침해 심하다, 조사해달라는 이런 인, 어, 청원은 지난해 시월 십오일부터 한 달간에 걸쳐서 이십이만여 명이 그, 제출을, 청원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청와대가 인권위에 공식적인 공문을 통해서 청원을 했기 때문에 인권위에 청원을 넘긴 만큼 검찰에 대한 압박 수위를 계속 높이려고 하는 정권의 의도가 담겨져 있다. 이런 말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해석밖에 안 된다. 그리고 국가인권위 법에 따르면 이렇게 요청을 받은 인권위원회는 조사 결과를, 조사 결과 인권 침해나 아니면 차별행위가 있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 권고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진정한 진정의 내용이 범죄 행위에 해당되고 또 형사처벌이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 인권위원장은 검찰총장, 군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에게 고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고발을 접수한 검찰총장은 구십 일 이내에 수사를 마치고 그 결과를 인권위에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삼 개월 이내에 수사를 마치지 못할 때는 반드시 사유를 밝혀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미 이 피의사실 유포 혐의로 이 조국 일가 비리 사건을 수사하는 검사들을 고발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피의사실 유포하지 하지 못하도록 수사 공보 준칙을 개정했고, 또 검찰 개혁 차원에서 인권 피의자의 보호를 위해서 포토라인에 서지 않도록 하는 개혁안도 받아 만들어 가지고 조국 부부가 그 개혁안의 최대 일 호, 이 호 수호자가, 수혜자가 됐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모자라 가지고 아예 청와대가 정말 뻔뻔하기도 하죠. 이걸 국가인권위원회에 공문을 송부해서 인권위가 조사해달라. 당연히 그 다음 수순은 뭡니까? 인권위가 이제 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발해서 검찰이 이러한 사건을 수사하도록 공식으로 수사를 개시하도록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압박을 하는 것이다. 자, 이 얘기는 지금 청와대가 이렇게 한가할 때입니까? 지금 국정 전반이 완전히 망가지고 있잖아요. 경제 정책의 실패로 인한 민생 파탄 이미 오래됐죠. 청년 일자리 창출 이루 말할 수 없죠. 미세먼지의 위협 이루 말할 수 없죠. 중국과의 외교적으로 삼불 정책 하나도 수정되지 않고 있죠. 한미 동맹이 흔들리고 있죠. 김정은이한테 무시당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방위비 협상 문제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또 중동 지역에 대한 파병 문제, 이런 것 정말 엄청나게 많은 그야말로 머리를 맞대고 며칠씩 날을 새가면서 연구해도 정말 제대로 된 해답을 내놓기가 어려운 국정 현안들이 쌓이고 또 쌓여 있는데 조국 한 사람을 구하겠다고 이렇게 매달리는 청와대 의도, 이거 조국을 다시 정권 후계자로 차기 대선에서 내보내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도 들기도 합니다.
정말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네요. 예, 예, 이런 네, 문제가 있고요. 또 어떻든지 간에 이렇게 조국이, 조국이 말하자면 예, 조국 사건이 일어났는 모든 내용을 조국 백서로 정리하는 위원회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처음 들었어요. 이런 게 있다는 거를. <laughs> 조국 백서 추진위원회가 있는데 또 한번 놀라십시오. 뭐가 놀랐느냐? 조국 백서를 제작하기 위한 후원 목표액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삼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삼억을 불과 얼마 만에 달성했느냐? 나흘 만에 달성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과연 지금같이 민생경제가 파탄이 나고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로 추락한 지난 한 해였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후원 금액의 목표를 삼억으로 추정, 아, 책정하고 이 목표액을 불과 나흘 만에 달성했다. 야, 이거 정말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이 참여한 사람은 구천삼백이십구 명인데 이 구천삼백이십구 명이 말하자면 나흘 만에, 나흘 만에 삼억을 다 모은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조국 백서 추진위원회는 조국 백서에 대해서 조국 후보 지명서부터 시작된 검찰과 언론의 조국 죽이기에 맞서 대항했던 시민들이 함께 만드는 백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자, 조국 사태는 검찰의 불법적인 피의사실 공표와 이를 받았으며 단독 속보 경쟁을 벌인 언론의 합작품이다. 깨어있는 시민들은 촛불을 들어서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을 시대정신으로 만들어냈다. 전대 미문의 검난과 언란, 그에 맞선 시민의 촛불을 기록으로 남기고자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위원장은 김민웅 경희대 교수가 있고요. 집행위원장은 최민희, 최민희 전 의원, 후원회장은 방송인 김어준 씨가 맡고 있다고 합니다. 필자로는 전우용 한국학중앙연구원 교수, 김남국 변호사 등이 참여하고 있는데 더 웃기는 것은요, 목표액을 달성한 뒤에도 추가적인 후원 요청이 쇄도하는, 쇄도하고 있다. 예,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자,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참고로요, 일반적으로 출판사가 천부 기준으로 투자하는 비용은 약 천만 원이고 삼억 원이면 책 삼십 종류의 책을 삼만 부 찍을 수 있는 돈이라고 합니다. 인쇄비를 또 따로 후원받으면 사십 종을 책을, 사십 종류의 책을 낸 중견 출판사가 될 듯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참 대단하죠? 아, 정말 너무나 너무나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위원장 김민웅 누군지 알죠? 집행위원장 최민희 누군지 아시죠? 김어준 누군지 아시죠? 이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떤 성격의 내용으로 되어 있을지 뻔한 거죠. 예. 자, 또 하나 전하겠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제 취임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권 핵심부와 관련된 모든 수사, 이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손아귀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수사의 앞으로의 길이 과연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지, 그 결론은 어떻게 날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이 이성윤 검찰국장이 누구인가 다 잘 아는 거 아니겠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장 쉬운 어, 기준 에, 단어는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과 경희대 법대 동문이다. 그 다음에 경희대 출신으로 최초의 검사장 인사다. 그리고 현 정권 들어와서 핵심 요직이란 요직은 불과 이 년 반 만에 싹 다 거쳤다. 핵심 요직 서울중앙지검장, 법무부 검찰국장, 대검 반부패 부장, 옛날 중수부장입니다. 모두 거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조계에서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문재인 정부 최대 수혜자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 이 이성윤 지검장 체제하에서 이러한 정권 핵심 비리 의혹과 관련된 수사 결론, 지금까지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과거에 대검에 있을 때 다른 수사할 때 어떤 입장을 보였는지를 살펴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쉽게 결론을 낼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취임 일성으로 절제된 검찰권 행사를 강조했고 인권 보호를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이라고 해온 이성윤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가장 핵심 키워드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최근 몇 년간에 있었던 정권과 관련된 현안 사건의 수사에서 보여준 행태를 보면 윤석열 총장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예, 또 얼마나 많은 방해를 하겠습니까? 그야말로 정권의 특명을 받아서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에, 절제된 검찰권 행사, 그 다음에 국민의 요구와 바람이 무엇인지 경청해야 된다. 수사 단계별 과정 과정마다 더 한 번 생각하고 절제와 자제를 거듭하는 검찰권 행사가 필요하다. 또 한정된 수사 역량을 현안 수사는 물론이고 민생과 직결된 사건에도 투입해서 효율적인 수사 시스템을, 시스템으로 정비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인권 보호가 검찰의 존재 이유이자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다. 이렇게 핵심 예, 취임사를 밝혔습니다. 이거를 볼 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검찰총장 참 기가 막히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일부는 말 안 해도 할 얘기를 했고 일부는 지나치게 강조했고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총장 그리고 현 정권의 비리를 수사하는 검사들 입장에서 보면 참 착잡한 그런 감정을 감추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검찰 안팎에서는 이러한 이성윤 검찰 서울중앙지검장은 현 정권 비리 수사를 위축시키는 발언이라는데 의견을 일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 검찰 내 지금 현재 반응 그리고 법조계의 반응을 종합해서 말씀드린다면 이제 청와대가 거부하는 압수수색 같은 건 시도도 안 하겠다는 의미도 들렸다. 재배당이라든가 사건의 재배당 또는 보직 변경 등으로 수사팀을 찢어놓겠다고 선전포고하는 것 아니냐, 아, 이렇게 지금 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컨대 송인배 전 청와대 정무비서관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또 김은경 전 장관이 연루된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 손혜원 의원의 목포 부동산 특위의혹 사건 등을 지휘했는데 이런 사건을 지휘할 때마다, 즉 현 정권을 겨눈 수사 때마다 신중론을 펼치고 불필요한 회의도 하고 또 반대 의견도 내면서 사건 자체가 지지부진하고 잘 진도도 못 나가게 사실상으로 말하자면 수사를 지연시키는, 에, 지연시켰다는 의혹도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예, 대검 반부패부에서 관련자 영장 청구 적절성을 검토하면서 수사기록 일체를 모두 갖고 가서 한 달 넘게 수사를 지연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아, 서울 동부지검에서 송인배 정치자금법 수사할 때의 얘기입니다. 당시 이성윤은 정권 관련 사건은 직접 다 살펴본다는 말들이 많았다. 이렇게 에, 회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어, 송인배 전 비서관의 경우에는 일, 이심에서 모두 유죄를 받은 바 있습니다. 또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 때도 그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환경부 장관과 청와대가 환경부 산하기관의 전 정권 인사들을 강제로 다 내보내고 현 정권과 가까운 인사들을 앉히도록 한 사건이 블랙리스트 사건인데요. 김은경 전 장관은 직권남용, 그 다음에 업무방해 혐의로 지난해 사월 기소됐는데 당시 수사팀도 직권남용 혐의 적용을 두고 대검과 상당한 마찰을 빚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대검 측과 수차례 서면회의, 대면회의를 하는 의사결정 과정이 있었던 것은 맞지만 맞다. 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지휘가 했던 이성윤 검사의 지휘가 수사에 상당한 영향을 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을 조국이 부임하자마자 조국 일가의 비리 의혹에서 손을 떼게 하자, 이렇게 강남일 대검 차장에게 에, 에, 제안을 하기도 했고요. 또 이 강남일 대검 차장검사한테 에, 주광덕 의원이 얘기한 조롱하는 문자를 또 어, 보내서 논란을 빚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인사 참사와 관련해 가지고는 이 검찰총장의 의견 청취를 생략하도록 하는데 앞장섰다는 의심을 받고 있고요. 바로 이것 때문에 에, 추미애는 윤석열이가 자기의 명을 거역했다, 항명 사건이다, 이래서 어, 지금 에, 상당히 윤석열을 코너로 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체제 하에서 과연 앞으로 어떤 수사를 어, 어떤 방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수사를 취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추미애의 관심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검찰 수사가 상당히 진행된 사건의 경우에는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측면도 있을 것이고, 아직 본격적인 진도가 나가지 않은 수사 사건의 경우에는 이성윤 지검장의 뜻이 더 강하게 반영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갈 것이다, 이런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눈을 부릅뜨고 이번 사건과 이러한 청와대의 핵심을 겨누는 이런 사건의 방향이 어디로 틀 것인지, 튈 것인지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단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말씀에 동의를 하시면 제 방송을 주변 분들에게 많이 전파해 주시고, 특히 제 지역구인 서초갑 지역의 유권자들에게 저를 신뢰할 수 있는 후보라고 강력히 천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